갑작스러운 전유성의 별세 소식에 후배 개그맨들의 애도가 줄을 이었습니다. 개그우먼 이경실은 개그계의 거목 큰 오빠가 돌아가셨다 며 이십사일 전북대병원 다섯 시 삼십 분께 도착해 전유성을 봤다는데요. 따님, 사위와 함께 후배 김신영이 옆에서 떠나질 않고 물수건을 갈아가며 간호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경실은 숨 쉬는 걸 힘들어하셔서 너무 안타까웠는데 어젯밤 영면에 드셨다는 문자를 받았다며 전유성의 삶은 멋지고 장했으니 이제 아프지 말고 편안하게 잠들길 바란다고 추모했죠. 유족으로는 외동딸 전제비 씨가 있는데요. 첫 번째 부인과 사이에 낳은 딸입니다. 이후 전유성은 가수 진미령과 천구백구십삼 년 결혼했으나 이천십일 년 갈라섰죠. 이날 전부인 진미령 또한 빈소에 근조 화환을 보내 추모의 뜻을 표했는데요. 화환에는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라는 문구가 있었죠. 과거 진미령은 전제비의 결혼에 참석하지 않은 이유로 그날 딸의 생모가 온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불편해할까봐 일부러 참석하지 않았다며 사이가 나빠서 그런 것은 아니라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전유성이 걸어온 길은 보통 개그맨들과 다릅니다. 그는 지금까지 이십칠 편의 영화에 출연했는데 코미디언이 영화에 출연하는 것은 흔한 일이니 이건 접어둘 수도 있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전유성의 코미디언 인생 사십이 년은 다르게 생각하기와 고정관념 깨기로 축약될 수 있는데요. 그는 몇 발짝 앞서서 다르게 생각하고 행동했죠. 천구백구십오 년 종로구 인사동의 학교종이 땡땡땡을 열었는데 교실 분위기의 카페로 추억을 파는 카페는 문전성시로 완전 대박이 났습니다. 이런 사실이 소문이 나자 금방 전국의 유사 학교종이 땡땡땡이 우후죽순으로 생겨났는데 전유성이 연 카페는 대부분 성공했습니다. 이천칠 년 정착한 청도의 카페 니가 쏟았제를 열었는데 내가 쏟았지 왜 경상도 사투리를 활용한 재치 있는 카페 이름이죠. 전유성은 책을 쓰는 작가이기도 한데요. 천구백구십오 년 컴퓨터 일주일만 하면 전유성만큼 한다를 써서 저자로 이름을 날렸고 곧이어 피씨통신 일주일만 하면 전유성만큼 한다가 오며 연이은 히트를 쳤습니다. 같은 해 조금만 비겁하면 인생이 즐겁다를 써서 독자들에게 비겁하게 살 것을 주문했는데 독특한 제목의 이 책 역시 한동안 베스트셀러에 올랐죠. 저자 전유성을 다시 보게 만든 것은 천구백구십칠 년에 출간된 남해 문화유산 답사기였는데 전유성표 유럽 배낭 여행기로 이천일 년에 남해 문화유산 답사기 이가 나왔죠. 이천칠 년에는 삼국지를 거꾸로 보는 전유성의 구라삼국지 시리즈로 열 권이 출간했는데 이렇게 전유성이 쓴 책이 모두 서른세 권이니 작가란 말이 어울리는 사람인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전유성은 코미디언 후배를 양성하는 선생이기도 하죠. 예원대 공연예술학부 코미디 전공 전임 강사로 있으며 전유성의 코미디 시장을 만들어 신인 개그맨들을 양성해왔는데요. 신봉선, 박휘순, 안상태, 황현희, 김대범, 이재형, 김민경, 서성금, 김종훈 등이 바로 전유성의 코미디 시장 일기생들이죠. 전유성은 연출가이자 극본작가기도 했는데 청도 야외음악당에서 열리는 개나 소나 콘서트는 이천구 년부터 시작해 대박 행진을 기록 중입니다. 이쯤 되면 전유성이 화가로 시작해 시각예술의 거의 모든 장르를 크로스오버한 앤디 워홀과 다를 바가 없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런 특이한 행보에 전유성은 가수이자 배우인 진미령과 결혼 생활을 할 때도 범상치 않았습니다. 진미령은 결혼 생활 중 한 인터뷰에서 결혼해서 지금까지 둘만 잠을 잔 게 손에 꼽을 정도로 원래 지인들을 불러 밤새워 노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 이번 책 집필도 처음엔 집에서 하겠다고 해서 진미령이 집을 얻어주었다고 하는데요. 스태프들만 남겨놓고 몇 개월씩 집을 비울 게 뻔한데 자신의 프라이버시를 지키기 위함이었다고 합니다. 진미령이 전유성에 대해 말하길 느닷없이 전화해서 나 일본이야 하는 사람인데 자신 역시 나도 자유로운 사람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전유성과 진미령은 혼인신고를 하지 않고 사실혼 관계로 지내다 이혼을 한 건데요. 진미령이 이 이유에 대해서 털어놓길 혼인신고는 하고 싶지 않았던 이유가 그 밑으로 들어가는 게 싫었고 또 아이도 낳고 싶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난 나를 챙기기 바쁜 사람이다. 내가 모든 걸 하는 스타일이라며 둘이 성격이 안 맞아서 헤어지게 됐다 라고 이혼의 이유를 설명했는데요. 반면 전유성은 과거 엠비씨 사람이 좋다에 출연해 진미령과 이혼 계기에 대해 언급한 적이 있죠. 당시 우리 딸 육 학년 때 과외 선생님에게 사기를 당했다. 속일 거라고 생각 안 하고 그 사람 편을 끝까지 들었다. 면서 진미령 씨가 말렸는데도 내가 오히려 나무랐다. 진미령 돈도 물렸다. 그 돈은 내가 다 물어주긴 했는데 그게 결정적으로 원인이 되어서 헤어지게 됐다. 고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만약 전유성의 말이 사실이라면 전유성에 대해서 안 좋게 말할 만도 하건만 진미령은 이혼하고 나서도 전유성에 대해서 싫어하거나 미워하거나 증오하는 게 아닌 애틋한 감정이 남아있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진미령이 과거의 이혼 사유로 인터뷰한 내용은 조금 다릅니다. 진미령은 한 방송에 출연해 이혼을 결심하게 된 것은 한 그릇의 냉면 때문이었다고 말한 적이 있는데, 진미령에 따르면 어느 날 전유성과 단골집에서 만나 냉면을 먹기로 했는데 진미령이 단골 냉면집에 도착했을 때 전유성은 이미 혼자 냉면을 다 먹고 난 후였는데요. 그리고 뒤늦게 도착한 진미령이 주문한 냉면을 먹으려는 순간 전유성이 난 다 먹었고 먹는 것을 보는 건 지루하니 나 먼저 가겠다 며 나가버렸다고 합니다. 진미령은 그 순간 냉면을 먹는 이 짧은 순간도 기다려주지 못하는데 하는 생각이 들었다며 앞으로 인생을 함께 살아가는 건 힘들 것 같다 는 판단에 이혼을 결심했다고 속사정을 털어놓았죠. 이에 진행자 김수미는 전유성은 굉장히 똑똑하고 착하고 순수한 사람인데 그의 특이한 인생관이 진미령의 생각과 맞지 않았던 것 같다 며 위로했습니다. 실제로 전유성은 굉장히 독특한 사람이기에 평범한 진미령이 받아주기에는 한계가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한 토크 콘서트에서 전유성은 고정관념을 깨기 위해 습관적으로 하는 말부터 바꿔보라고 권유한 적이 있는데요.
가수 최백호의 전시회에 방문했을 때 전시회를 축하합니다라는 화환이 수십 개였는데 최백호 씨 정말 근사한 일이네요라는 다른 문구의 화환이 눈에 띄었다 라며 색다른 표현이 주는 힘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새해 인사와 장례식 근조화환, 결혼식 청첩장 문구 등 일상생활에서 남들이 만들어 놓은 언어 대신 자신만의 언어를 찾으라 라고 조언했는데요. 전유성은 수십 년 전 이사 간 집에 살던 사람이 남긴 메모가 여전히 기억에 남는다며 평범한 인사가 아닌 평소 자주 시켜 먹던 음식점을 소개하며 행복하게 살라고 적힌 메모였고 하는데요. 실제로 이사온 집에서 이런 메모를 발견하면 정말 기분이 좋고 남다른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또 지하철 개찰구 바에 붙은 정관장 드신 분은 살살 미세요라는 광고 문구를 보고 그런 생각을 해내지 못했다는 것에 화가 난 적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남들과 다르게 살기 위해서는 세상을 다르게 보는 훈련을 해야 한다고 했죠. 실제로 전유성은 돈벌이랑 관계없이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한다고 하는데 그게 자신을 일하게 하는 원동력이지 남이 만들어 놓은 일은 왠지 하기 싫었다고 합니다. 내가 잘하는 일, 재미있게 할 수 있는 일을 좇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다고 하는데요. 전유성이 곧 세상을 떠날 것이라는 건 어느 정도 많은 사람들이 짐작했던 부분입니다. 가족도 없이 혼자 사는데 건강관리는 제대로 하지 않다 보니 쓰러진 적도 있다는데요. 공연장 만들면서 받은 스트레스도 원인이었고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생겼던 위장병도 굉장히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위에 천공이 생겨 생명이 위독했고 몸무게 십구 점 팔 킬로그램이 빠졌을 정도였는데요. 실제로 전유성이 기획한 개나 소나 콘서트에 사회를 보는 동안 몸을 가누지 못해 스태프의 부축을 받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연예계 주당으로 유명한 신동엽은 전유성에게 형님은 보통 사람 한 사에서 다섯 명이 평생 마실 만한 양의 술을 다 드셨지 않냐 라며 그의 어마어마한 주량을 말하기도 했습니다. 전유성은 예전에 내가 술은 끊을 수 없는 거다. 술 끊으라는 이야기 하지 말아라. 난 술 끊으라는 사람을 끊겠다라고 말했었다 라고 했을 정도로 애주가였는데요. 갑자기 이번에 술을 끊어야겠다고 마음먹은 게 건강 문제도 있어서 술을 끊겠다고 하자 비웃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 사람들을 비웃어주기 위해서 계속 금주 중이라고 하는데요. 방송이라 우스갯소리로 넘겼지만 현재 건강이 좋지 않아 금주 중이었던 것이죠. 결국 이렇게 비보가 들려왔는데요. 개그계의 큰별 전유성이 이제는 하늘나라에서 더 이상 고통 없이 평온하시길 바랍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